자, 조금 음, 정신 좀 차리셨나요? <laughs> 표정이 여전해. 우리 기출문제 잠깐만 풀어볼게요. 기출문제 풀면서 머리가 또 복잡해질래나? 자, 보겠습니다. 백칠십구 쪽을 볼까요? 백칠십구 쪽. 음, 백칠십구 쪽에 보시면 그 구 번 문제예요. 구 번 문제 보시면, 자, 보시면 사정 단계에서 이루어진 내용으로 옳은 것은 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정 단계 저번 주에 배우긴 했지만 우리 그냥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금연 전문 강사가 대학을 방문해서 개별 금연 교육을 실시했다. 어느 단계 할까요? 수행 단계. 자, 이 지역에 있는 두 개 대학의 흡연율을 타 지역과 비교하였다. 이거 어때요? 네, 비교, 확인, 사정 단계죠. 그치? 흡연 대학의 삼십 퍼센트가 금연에 성공한다로 목표를 설정했다. 계획 단계입니다. 그리고 금연 성공률은 육 주, 십이 주, 육 개월 후에 평가하기로 하였다. 그럼 평가 계획이기 때문에 계획 단계 해야 된다. 자, 십 번입니다. 비피알에스 우선순위 결정에 따른 우선순위를 선정하려고 한다. 일 순위로 고려할 수 있는 거. 그러면 이거 다 계산해야 되겠죠. A 플러스 이비 곱하기 C. 그래서 계산을 해서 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번. 자, 보건사업의 우선순위 결정 기준 중에 비피알에스 계산 후 사업의 실현 가능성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사용되는 거 뭘까요? 예, 펄 방식. 그래서 사 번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십이 번 비피알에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이에요. 자, 사용자의 주관적 판단을 배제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렇죠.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 그러니까 주관적 판단을 배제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문제의 크기는 건강 문제로 인한 경제 손실에 따라 결정된다. 아, 아, 아니다. 일 번에 보시면 주관적 판단을 배제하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사업의 추정 효과도 있잖아요. 그렇죠? 추정 효과도 있고, 이런 것들은 주관적 판단을 배제하는 것이 불가능해. 추정 효과는 말 그대로 자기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 번은 틀린 거고요. 근데 문제, 이게 뭐야? 건강 문제로 인한 경제 손실, 이게 뭐죠? 문제의 심각도죠. 그치? 크기가 아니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건강 문제를 가진 인구 비율 하면은 문제의 크기죠. 크기. 예, 그래서 틀린 거고. 자, 사업의 추정 효과가 우선순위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당연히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보세요. 자, 블라이언트의 보건사업 우선순위 결정 기준. 아까 말한 대로 유관, 심란 하시면 되죠. 그래서 답은 어, 가나다라가 돼가. 보시면 유병률 있지. 관심도 있고, 그 다음에 심, 심각도. 그 만성질환으로 인한 사망, 이게 심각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건사업의 기술적 해결 가능성, 이게 뭐예요? 난이도예요, 난이도. 예, 그래서 답은 가나다라. 그래서 말을 살짝 이렇게 바꾸기도 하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같은 경우 요게 오마가 나오나 답이? 자, 미혼모 K씨는 첫 번째 임신 때 분만이 어렵다고 두 번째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고 있고, 문제 분류 체계, 영역, 문제, 수정인자, 증상 및 징후 나오지요? 네, 그래서 이거는 오마 진단이 되는 겁니다. 자, 십육 번 보세요. 오마 분류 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러면서 일곱 개의 서로 다른 축이 나서, 이거 혹시 기억나세요? 일곱 개 서로 다른 축? 예, 예, 국제. 예, 국제 쪽이었어요. 국제. 그런 거였고, 그 다음에 두 번 보시면, 이 번 보시면 첫째 수준은 다섯 개 영역으로 환경, 사회, 심리, 안전, 질병, 건강행위 영역. 맞아요? 아니죠? 우리 첫 번째 수준이 몇 개였어? 네 개 영역이었잖아. 그래서 아닌 거고요. 스무 개의 간호요소 백사십오 이런 거 없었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세 번째 수준은 문제별 두 가지 수정인자인 문제 심각성 정도에 따라 대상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거 괜찮겠죠? 네, 그래서 답은 사 번. 또 다른 건 모르더라도 오마만 알면 답은 쓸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고, 그러면 십칠 번 같은 경우 핵 타당성, 타당성. 자, 보건소 건강증진 업무 담당자는 관내 흡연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프로그램, 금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각종 방법을 찾아낸 후 사업의 실현성을 위해서 다음의 타당성을 고려하기로 했다. 자, 대상 청소년들은 보건소가 기획한 금연 프로그램에 거부감 없이 참여하고, 그다음에 금연 전략을 긍정적으로 수용할 것을 확인했다. 긍정적으로 수용, 뭐예요? 사회적 타당성이 되는 거죠. 그치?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하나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십구 번 평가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 평가 계획입니다. 자, 평가의 객관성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사업 내부 최고 책임자를 포함한다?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업의 내부? 이건 좀 앞뒤가 안 맞는다고 느끼셔야 돼. 그렇죠? 그래서 객관성을 최대한 유지하려면 외부 쪽에 있는 사람을 가져다가 써야 되겠죠. 자, 평가 시기, 평가자, 시기, 범주, 도구의 구체적인 계획은 사업 평가 시에 작성한다? 아니죠. 평가 계획할 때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획 시에 하는 거지. 자, 평가 도구의 타당성은 평가하고자 하는 내용을 올바르게 평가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죠? 타당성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자, 평가 계획은 사업 시작 전, 그 다음에 수행 단계, 사업 종결 단계에서 수시로 가능하다. 맞아요? 평가 계획이잖아. 평가는 이라고 해야 되죠. 계획자를 빼야 되겠죠. 그러면 맞는 거겠지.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글을 읽다 보면 여러분 건성 읽으면 답이 없어. 자세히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지역사회 교수님들의 문제 내는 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학교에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거든요. 그럼 애들이 다, 답이 없대. 뭐가 답이 없어? 요거지. 그러면 애들이 막 감탄을 금해요. 막. 어떻게 그렇게 단어를 썼냐고. 근데 이게 지역사회 교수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지역사회 교수님들이 대부분 법규를 공부하거든요. 법규 자체가 단어 하나 갖고 막 목을 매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자세히 읽어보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이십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역사회 간호사업 수행 단계에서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활동. 뭐예요? 물어보나마나 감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평가 쪽을 좀 봐야 되는데, 자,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사업의 단위 목표랑 결과에 대해서 사업을 수행한 데 투입된 인적자 물적. 아, 결국 투입분의 목표랑, 그쵸? 산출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물어보나마나 효율성에 대한 평가. 자, 이십육 번입니다. 치매 예방사업의 구조과정 결과평가를 실시하고자 할 때 구조평가. 그러니까 구조는 투입 쪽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치매 조기검진 이수율. 이거는 아니죠. 그러면 이수율 하니까 이거 무슨 평가일 것 같아? 결과, 뭐 산출 쪽이겠죠. 산출 쪽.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치? 그 다음에 치매 예방교육 참여율, 과정이었었죠. 참여율. 그 다음에 치매 예방사업 담당자 수.